동익 씨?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전 김은서라고 하고요.
저는 이동익이라고 합니다. 예. 혹시 듣던 대로 인상이 너무 좋으십니다.
아, 눈이 너무 초롱초롱하세요.
아, 정말?
네.
<laughs> 아니, 뭐 커피 못 드신다 그래서 제가 좀 땅이라도 시켰는데 어떻게.
어, 완전 센스. 짠.
제가 좀 자만추라서 소개를 진짜 안 받거든요. 아, 우진이가 너무 막 소개받으라고 너무 잘 맞을 것 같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쇼핑하는 거 좋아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뭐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샤워하면서 오늘도 집에 도둑이 드는 상상을 했어요.
오! E! 어머, 저도요.
집에 불난 상상하고.
어머, 저도요.
<laughs> 나 슬퍼서 빵 샀어 하면은 왜 슬펐어?
어, 그거 N이에요. F! 여기까지 저랑 또 완전 똑같아요.
아, 진짜요? 네. 전 여행 갈 때 완전 그냥 악셀에 그냥 밟아버립니다. 그냥 바로 쏘는 스타일.
엑셀 아니고 악셀. 아, 저는 J예요. 네, 악셀 아니고 엑셀 써요.
아, 진짜요? 아, 앞에 세 개나 갔네요?
그니까요. 그럼 동익 씨 매일 씻을 때마다 그 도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도둑하고 싸워서 이기지? 어디로 피해야 될까? 우리 댕댕이부터 지켜야 되는데. 이런 상상 하시죠.
어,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침에 출근하실 때 그러니까 비장하게 오늘 나는 전쟁에 출전한다 이런 생각으로 세상 비장하게 적들을 기필코 무찌르고 난다. 내가 이 세상의 짱이다. 나를 승리로 이끈다. 저런 적들 다 필요 없어. 내 주먹 한 방이면 끝난다. 이런 상상하시죠.
물론이죠.
저는 기관사가 돼서 밀고 나가는 꿈까지 꿉니다.
아, 진짜요?
네.
아, 저는 이런 상상도 해요. 열심히 일을 하면서 살잖아요. 근데 누구나 꿈꾸는 그것. 로또에 당첨이 된다면. 며칠 전에 사둔 로또를 확인도 못하고 있다가 퇴근 십 분 전에 갑자기 생각나서 막 확인을 한 거죠. 근데 로또 일 등 당첨. 우와! 너무 좋은데 막 소리도 못 지르고 막 혼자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직장 상사가 그 순간 저를 부르는 거예요. 내가 작업하라고 했던 기획안 확인했어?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내 말이 말 같지가 않아? 하지만 저는 얼굴에 여유로운 미소를 머금은 채 늘 간직하고 있던 사직서를 딱 꺼내서 얼굴에 탁 던지면서 멋지게 퇴장하는 거죠.
Unbelievable임. 저 지금 당첨 사실을 누구한테 알릴까 그런 상상까지 하고 있었어요.
저는 지금 차 한 대 사고 부모님 선물 사드렸는데 통장에 아직 십칠억이나 남았어요.
그럼 우리 케이크 한 입 빨리 먹는 사람이 로또 일 등 당첨 내기 어때요?
<laughs>
일 등 하세요, 일 등 하세요.
너무 몰입해가지고.
아니요, 괜찮아요. 대신 수수료는 좀 어떻게 같이.
아, 그럼요. 자, 은서 씨 대부분의 돈을 드릴 수도 있는 관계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저희가?
아, 진짜요? 어머!
아, 은서 씨는 운명을 믿으세요?
제가 또 운명론 믿는 걸 어떻게 하시고 또 이렇게 질문을.
연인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가 다 얽히고 설킨 그런 운명 속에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만약에 우진 선배가 저랑 몰랐다면
그러니까 늘 자만추만 생각하다가 이 소개팅을 수락을 했는데 이런 만남이 딱.
저도 막 자만추인데.
야, 씻다가 도둑이 들고 직장에 전쟁하러 가고 갑자기 로또에 당첨되고 이게 말이 되냐? 그러다 갑자기 또 운명 타령하고 앉아있어. 아이씨.
저거 텐데.
식사 안 하셨죠?
아, 오늘 제가 하루 종일 공복이었어요, 이 시간까지.
저희 같이 식사나 어디 아니면 이제 삼겹살이나 먹으러 가.
어, 너무 좋아요. 어, 혹시 삼소?
아, 삼소. 운명이네요.
네, 가시죠. 아싸, 삼소.
아, 제가 여기 진짜 맛있는 삼겹살 알고 있습니다. 아, 애프터 신청을 해볼까? 아, 근데 밥 먹을 때 약간 피곤해 보였는데. 나랑 있는 게 피곤했나? 아, 내일 출근이라 그런 거겠지? 카톡 답장도 빨리 하던데. 아, 근데 애프터 신청했다가 까이면 다음 주에 뭐하냐고 보냈는데 약속 있다고 하면 그럼 다 다음 주. 아, 그냥 영화 보러 가자고 할까? 아, 그래, 이번에 그 영화 좋은데. 아, 맞아. 그 배우 진짜 잘생겼더라. 그 배우가 전에 뭐에 나왔지? 어, 액션도 잘하던데. 아, 내가 만약에 그런 거 하면 아, 나도 잘할 수 있는데. 내가 평소에서 범인도 잡고 <laughs> 남자 인터뷰도 하고 뭐 책도 내고 막. 어, 어, 좋다. 그러면.